혹시 요즘 혈압 걱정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머리가 띵한 날 많지 않으세요? 병원에선 고혈압이라고 하던데 약은 왠지 망설여지고 저도 가족 중에 그런 분이 있어서 잘 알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매일 먹는 음식만 잘 챙겨도 혈압을 낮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소개할 음식 7가지는 과학적으로도 혈압 낮추는 데 도움되는 음식이에요. 이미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죠. 첫째, 바나나. 집에 늘 있는 과일이죠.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줍니다. 매일 아침 바나나 한 개 간단하지만 효과는 꽤 커요. 둘째, 마늘. 우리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마늘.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셋째, 시금치. 녹색 채소는 다 좋지만 시금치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아주 풍부해요. 된장국에 넣어도 좋고 살짝 데쳐서 반찬으로도 최고죠. 넷째, 오트밀. 요즘 많이들 드시는 오트밀, 식이섬유가 많아서 콜레스테롤도 잡고 혈압도 천천히 낮춰줍니다. 다섯째, 토마토. 이건 진짜 슈퍼푸드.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생으로 먹어도 익혀 먹어도 좋아요. 여섯째, 생선, 특히 연어, 고등어. 오메가3 지방산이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주에 두세 번 생선구이 이제는 꼭 챙겨야 합니다. 일곱 번째, 다크 초콜릿. 달콤한데 건강에도 좋아요. 맞습니다. 당분 적고 카카오 함량 70% 이상인 걸로. 하루 한 조각 정도면 혈압 조절에 도움돼요. 이 음식들 따로 어렵지 않죠? 매일 식탁에 조금씩만 더해도 혈압은 달라질 수 있어요. 약보다 먼저 식습관을 바꿔보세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실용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